안녕하세요, 조이본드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보여드렸던 범퍼 그 이후에 타이어하고 휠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여기가 이제 조수석이고요. 어, 보시면 상황이 지금 똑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clears throat> 이쪽이, 아, 저쪽이 운전석이고 여기가 조수석이십니다. 여기 양쪽은 똑같은 상황입니다. 요거는 다목적 세정제고요. 요거는 휠 클리너입니다. 휠 클리너를 먼저 분사를 하고 충분히, 그 다음에 타이어에다가 다목적 세정제를 충분히 도포를 합니다. 저쪽, 저쪽도 같은 조건으로. 자, 제가 지금 보여드릴 거는 일반 세차장에서 하는 방식하고 제가 하는 방식하고 결과물이 얼마나 다른지에 대해서 보여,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요거는 일반 세차장에서, 요거는 제가 하는 방식으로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요거는 일반 세차장에서 하는 음, 타이어하고 휠하고의 결과물이고요. 보시면 요런 모양으로 나오고, 요거는 제가 하는 방식으로 했을 때 결과물도 이렇게 나옵니다. 보시, 보시다시피 양쪽이 다 똑같은 것 같은데 요거를 다시 한번 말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여기는 제가 했던 방식을 했던 곳에 타이어를 한번 말려 보겠습니다.
이쪽은 일반 세차장에서 보여드렸던 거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집 갔다 왔어.
자, 보시면 젖었을 때하고 말랐을 때가 이렇게 큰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이 상태가 지금 제대로 때가 벗겨지지 않은 거고요. 이 상태가 지금 때가 어느 정도 벗겨진 상태입니다. 여기다가 타이어 왁스를 도포하고 나면 이런 모양이 되고요. 자, 이곳에도 타이어 왁스를 바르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그럼 결국은 양쪽이 다 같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결과물적으로 어떤 거를 더 깨끗이 하고 나서 하고 난 다음에 이 타이어 왁스를 바르느냐 안 바르느냐 차이가 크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보이지 않게 결과물만 갖고 세차가 다 됐다고 음, 판단하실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세차가 덜 된 상태에서 가려진 거, 타이어 왁스로 가려진 걸로만 판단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차라는 것은 결국은 꼼꼼하게 기존에 있는 때를 완전히 제거하고 난 다음에 이런 식으로 타이어 왁스를 해줘야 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타이어 왁스, 타이어 하는 방법에 대해서 동영상을 여러분한테 보여드렸습니다. 자, 감사합니다.